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우리가 깜짝 놀랄 일들이 많네요. 우리 임 목사님께서 제주에 계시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같이 예배드리고 또, 어, 예나, 예나랑 예나 엄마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이름을 제가 들었는데 마리벨? 그것만 기억나고 나머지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 어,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뉴스를 보거나 우리가 신문을 볼 때 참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 국민들은 아직도 이태원 참사로 지금 모두가 상실감과 우울감으로 살아갑니다. 지금 희생자 그분들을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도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은 마음이 많이 어, 무너질 것입니다. 유족분들과 가까운 지인들은 트라우마로 고통의 나날을 지낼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분들을 위해 애도와 어, 기도로 함께 유족과 친구들을 위해서 동참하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들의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을 통하여 우리의 책임, 나머지 책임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요즘 시대는 더 많이 느낍니다. 위험을 감지합니다. 그러나 무감각 속에서도 그 위험을 감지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자동차 운전을 <clears throat> 하다 보면 이곳저곳에서 우리는 크랙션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자신의 위급한 상황을 빨리 급하게 방어하기 위해서 주의를 주는 것입니다. 도로에는 앰뷸런스의 급하고 빠른 소리를 듣습니다. 그 환자들이 유급함, 유중함을 우리는 그 소리를 통해서 함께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온통 위험으로 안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경고라는 단어를 우리는 많이 접합니다. 경고라는 단어는 위협적인 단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명과 올바른 길로 안내해주는 다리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조심하도록 미리 조심해서 어, 주의를 기울여서 안전하게 서로가 서로에게 배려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경각심을 통해 더 신중하게 더 나은 삶을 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은 것을 통해서 우리 주님과 유대자들은, 유대 지도자들은 심한 갈등이 고조됩니다.
유대 지도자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 주님을 살해하기 위해서 음모를 꾸미고 있는 중입니다. 그들에게 주님께서 오늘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여러분들 한번 같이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첫 번째로 우리에게 우리의 내면을 잘 살펴보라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에서 구 절 제가 새 한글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몇몇 사람이 성전에 대해 말하기를 아름다운 돌들과 사람들이 바친 물건들로 잘 꾸며져 있다고 했다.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여러분이 살펴보고 있는 이것들 말인데요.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을 날들이 올 겁니다. 완전히 허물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상세히 여쭤보았다. 선생님, 그러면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이런 일이 머지않아 일어나려고 할 때 그 징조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속아 헤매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세요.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바로 내가 그, 그다, 때가 가까이 와 있다 하고 말할 테니까 그런 사람들을 뒤따라가지 마세요. 전쟁 소식들과 폭동 소식들을 듣더라도 겁먹지 마세요. 이런 일은 먼저 일어나야 하지만 곧바로 끝은 아니니까요. 예루살렘 성전은 유대인들에게는 큰 자부심이었어요. 비씨 십구 년에 시작해서 에이디 육십삼 년에 긴 시간 동안에 성전을 아주 웅장하고 화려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성전을 이들은 자기 자부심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 이 유대 사회는 성전 공동체로 이렇게 집성촌을 이루고 살아갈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성전의 화려함과 웅장함을 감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몇몇 사람이지만 다른 성경에서는 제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우리 주님은 이 성전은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무너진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때 제자들도 예수님과 똑같이 태연하게 묻습니다. 언제 어떤 징조로 이런 성전이 무너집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 시대에 있어서 유대교 사회나 종교 지도자들이 이 소리를 들을 때는 예수님과 제자들은 몰매를 맞을 수밖에 없는 기가 막힌 일입니다. 우리는 성저, 어, 역사를 통해서 또 성경을 읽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한 거, 제자들이 말한 거에 당연시 여기지만 유대 사회에서는 이거를 긴 시간 동안 지은 것이 칠십 년, 이건 예언이지요. 칠십 년 되면 에이디 칠십 년에 망한다. 지은 지 삼, 칠 년이 지난 다음에 망한다고 예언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 알듯이 황제 베스, 음, 어, 베스파시안의 아들 티투스 장관, 장군에 의해 이 성전은 완전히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전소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더 자세히 읽기 위해서는 우리가 읽지 않는 앞절 일 절에서부터 사 절을 배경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헌금하는 사람들을 자세히 봅니다. 부자들은 얼마씩 자기의 몫만큼 성전을 하겠죠. 그러나 과부는 자기가 구차하게 벌었던 그 돈 전부를 다 주님 성전에 두렙돈 동전 두 개를 넣는 것을 봅니다. 이것을 통해서 과부의 두렙돈 동전까지 착취하는 유대 사회와 종교 지도자를 향해서 주님이 경고하는 메시지로 우리는 받아야 됩니다. 외식적이고 가증한 종교 형식으로 가득한 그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성전이었기 때문입니다. 화려하고 웅장하여 자기의 만족은 있을 수 있지만 보이는 성전에는 하나님의 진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만날 수 있는 거룩한 장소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것이죠. 이 성전을 주님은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린다고 합니다. 이런 파괴와 혼란의 시기에 주님은 제자들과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당부의 말, 경고의 말까지 하시는 거죠. 가짜들이 와서 주님이라고 미혹할 것이다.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나를 따르라고. 이러한 난리와 소문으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그러셨을까요? 이것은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작을 알리는 주님의 경고입니다. 다시 시작하려는 우리의 망가진 삶을 우리 주님은 진정으로 멸하고 싶은 것이 아니고 다시 살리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사람들이 모여서 유선적이고 형식적인 종교 형식을 화려하고 자기들이 보기에 장소적인 눈의 성전을 주님은 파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담지 못하는 종교, 교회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막중한지 본문은 깨닫게 됩니다. 그리하여 발전적이고 새로운 창조로 시 공간을 초월한 새로운 성전을 세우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욕구는 잘 보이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화려하게 꾸미는 것을 좋아합니다. 더 많이 배우려 하고 외모와 스펙과 종교생활 또한 취미생활까지도 그것을 통해서 잘 외모를 꾸며서 자기의 자부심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우리 인류 조상 이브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지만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여 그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간입니다. 주님은 경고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요사이 새로운 차, 또 좋은 차를 타다 보면은 제 차에서 볼 수 없는 일을 봅니다. 옆에 차가 가까이 오거나 내가 차선을 이탈하거나 할 때 경고음을 울리는 것을 봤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 운행을 하라고 그러한 차들이 어, 시스템을 갖춘 것입니다. 결국 안전 운전으로 우리의 생명을 지키듯이 주님도 오늘 주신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로 더 풍성한 생명을 이 땅에서 누리라고 오늘 말씀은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주인이 되어 우리가 겉으로 꾸미는 외모를 보시지 않고 우리의 내면을 보시는 주님입니다. 그런 외면을 꾸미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그것을 무너뜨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요번에 책을 어, 화면 해설사라는 분들이 직업으로 든 눈의 선하게라는 책을 접하게 됐습니다. 시각장애인들에게 드라마나 어, 영화를 그들을 통해서 눈이 보이지 않지만 눈에 선하게 감상하게 하는 어, 직업들입니다. 그들은 등장인물들, 말과 배경을 그들이 어, 몸짓과 표정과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말로 자세히 그려줘서 시각장애인들에게 그 장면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마음, 그들의 눈과 손이 그 드라마, 영화의 장면 속에 그들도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눈에 보는 것보다 더 큰 역동을 일으켜서 이 시각장애인들에게는 이 화면 해설사가 너무 귀합니다. 저도 어떤 드라마를 더 몇 번 보다가 작가의 의도를 알고 싶어서 어, 화면 해설사의 소리를 저도 들어봤습니다. 더 디테일하게 그 작가가 주고 싶은 주인공들이나 조연들이 말하는 감정들, 보이지 않는 것들을 하나하나 그들이 해설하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도 당신의 장막을 십자가로 무너뜨렸습니다. 보이는 주님의 몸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볼 수 없는 주님이 당신의 십자가로 우리를 생명의 길로 다시 우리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동전 전부까지 착취당하는 소외되고 가난한 영혼들, 그들을 살피며 돌보아 주라 하십니다. 주님이 시선이 머문 그곳에 우리의 눈도 머물라 하십니다. 그들과 함께 서로 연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 공간을 초월한 주님이 하고 싶은 새로운 창조적 성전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세상 살아갈 때 우리가 미혹의 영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의 경종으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경외하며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새로운 질서로 새롭게 반응하라 말씀하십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과 민족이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날 것입니다. 큰 지진들이 있겠고 또 이곳저곳에 기근과 돌림병이 있을 것입니다. 두려운 일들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일어나기에 앞서 사람들이 그대들에게 손을 댈 것이고 박해할 것입니다. 회당과 감옥에 넘겨줄 것입니다. 그대들은 임금들과 총독들 앞에 끌려갈 것입니다. 내 이름 때문에요. 이 일이 그대들에게는 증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측하지 못하는 상황이 일어나면 두려움이 압도됩니다. 자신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전쟁, 기근, 전염병, 종교적인 핍박, 박해, 옥에 가두는 어, 수난을 당한다 합니다. 유대 공동체 사회는 산산이 조각이 났습니다. 유대 공동체는 전쟁으로 흩어집니다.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이 죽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백십만 명이 죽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남은 자들조차도 핍박으로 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옥에 가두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이런 사건들이 우리가 예수를 잘못 믿어서 주님이 주시는 심판이 아닙니다. 우리의 잘못으로 주님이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주님은 알려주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가 당면하는 두려운 사건들은 우리의 한계 상황을 알려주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는 무한하지 않고 유한한 존재인 것을 이러한 사건들로, 이러한 징조들을 통하여 자각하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국 교회는 지금 어떻습니까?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성전 중심으로 주일 예배, 수요 기도회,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 너무 많은 예배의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출석 교인 숫자가 줄어듭니다. 교회는 난감한 상황입니다. 교회는 숫자가 감소하여 더 많은 행사를 기획하며 모이기에 힘씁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세상은 교회에 관심이 없습니다. 본문과 같이 교회는 지금 전쟁 같은 시대입니다. 전염병 같은 어려운 환경에 있고 기근과 전쟁병 같이 옥에 가두는 박해의 시간입니다. 세상과 불통되어 단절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 주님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우리에게 주님을 증거하는 시간이 된다 합니다. 아브라함 마찬가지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해서 방황할 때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미지의 세계로 가라고 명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두려운 미지의 세계는 두렵고 떨림의 시간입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떨리는 두려움을 경외하는 떨림으로 반응하라 하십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떨리는 두려움은 우리를 공포로 몰아눕습니다. 우리 눈을 어둡게 합니다. 절망하게 합니다. 포기하게 합니다. 분별을 못하게 하면서 우리를 어리석게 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경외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을 공경하면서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넘어 무한한 하나님의 지혜, 신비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성경의 인물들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바울도 수많은 사람들이 두려워서 떨고 있을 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지금 혼돈의 세상, 두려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우리 주님은 새로운 질서의 증인으로 살아가라 합니다. 어떻게 살아갈 때 그 증인이 되는 것인가요? 폭력과 무질서 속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은 나라도 정의를 실천하라 합니다. 차별, 혐오, 배제의 세계에서 더불어 함께 살아가라 하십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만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속에 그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어울림으로 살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이 울림으로 우리 주님은 세 번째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의 전달자로 살아가라 말씀하십니다. 말씀 십사 절에서 십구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마음에 새겨두세요. 변호할 말을 미리 생각해 보지 않기로요. 바로 내가 그대들에게 말재주와 지혜를 줄 테니까요. 그대들의 반대자들 누구도 맞서거나 대받아칠 수 없을 것입니다. 부모와 형제 자매들과 친척들과 친구들조차 그대들을 넘겨줄 것입니다. 그대들 가운데서 몇 명은 죽게 할 것입니다. 내 이름 때문에 그대들은 모두에게 미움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대들은 머리카락 하나도 절대로 잃지 않을 것입니다. 그대들의 견뎌냄으로 그대들의 목숨을 얻어내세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생각지 못한 일들로 당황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태원 참사 사건도 그렇죠. 세월호 참사, 또 요 근래 며칠 전엔 또 열차 사건, 이렇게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는 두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예상하지 못한 일들로 염려합니다. 그러나 그 염려는 우리의 생각을 갈라놓습니다. 갈라놓은 그 염려는 늪에 빠진 것 같이 허우적거리며 나오지 못하게 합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만 미리 앞서가지 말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보다 먼저 앞서가지 말라 하시는 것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우리가 스텝을 맞춰 걸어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할 말들을 생각나게 하신다 하십니다. 우리의 말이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힘이 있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왜? 우리 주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넓고 깊고 우리보다 더 멀리 우리의 근시안적인 사고를 넓게 볼 수 있는 우리의 주님의 눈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그때그때 순간의 이치에 따라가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가치로 살아가는 삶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을 세상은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전적인 주님의 돌보심이 우리 영혼은 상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살아갈 때 우리는 환난, 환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 환난이 우리를 인내를 낳게 됩니다. 그 인내는 우리를 수양으로 인격을 쌓게 합니다. 그 수양과 인격은 우리에게 희망을 갖게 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 안에 부어진 울림입니다. 이 울림이 우리의 영혼을 살찌게 하며 풍성하게 한다는 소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일상의 비극적인 사건들, 우리는, 교회는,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계시는지요? 교회는 정죄와 비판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신학과 독선적인 교리로 해석하지는 않는지요? 죽어가고 있고 죽지 못해 살고 있는 그들을 우리가 또다시 한번 죽이고 있지는 않는가요? 아직도 이태원 참사로 우리 모두는 애통합니다. 한 경찰관의 외침의 소리가 우리 마음에 진하게 울렸습니다. 사람이 죽고 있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한 명이라도 살리기 위해 목이 터지라 외치는 울렸던 그 사람, 이태원 파출소 소속 김백겸 경사입니다. 그 경사야말로 자신이 헌신과 희생을 내줘 고인들과 유족들, 친구들에게 공명을 전달해 주는 전달자 아니었는지요. 자칭 영웅으로 비칠까 인터뷰를 망설였던 김 경사는 유족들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나를 안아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나를 다독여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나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그래도 유족들에게 그저 죄송하고 미안할 뿐입니다. 참된 영성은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을 실현하는 것이라고 우리 리처드 로 신부는 벌거벗은 지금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 위엄과 고압적인 자세를 버리시고 우리에게 제자리에 있는 성전이 아니고 당신이 직접 몸을 버리시고 우리에게 성전이 돼서 찾아오셨습니다. 세상은 흔들립니다. 돌로 만든 성전도 무너집니다. 딱딱한 돌벽에 울려 퍼지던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벽을 타고 세상을 향해 흘러가야 됩니다. 세상 속에 들어가 우리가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줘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이는 것을 바라고 보이지 않는 곳에 소리를 들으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때로 우리의 삶은 전쟁과 같고 기근과 같고 박해받고 옥에 갇히는 것 같고 전염병과 같이 죽을 것 같지만 그러한 우리의 마음이 타자를 향하여 그러한 우리의 마음이 소외와 고독과 공허함으로 두렵고 떨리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타자를 향하여 우리의 걸음 하나하나, 우리의 손길 하나하나, 우리의 눈길 하나하나를 주님과 집중해서 우리가 가다 보면 우리의 힘든 인생이 전환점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의 떨리는 두려움이 어느새 경외감의 설레임이 됩니다. 우리 내면은 용기로 성전 기둥이 단단히 세워집니다. 내면이 고요와 평안으로 충만하게 살아갑니다. 우리의 인격은 인내로 잇대어져 있습니다. 우리 영혼을 진동시키는 복된 소리, 이 세상 날이 갈수록 더 뚜렷이 울려 퍼지는 주님의 겸손하고 당당한 발자국. 사랑하는 여러분, 그 소리가 지금 들리시나요? 우리를 통해 세상을 향해 퍼져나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쉽지 않은 인생입니다. 자연을 통해서나 또 환경을 통해서나 주변을 통해서나 참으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우리를 두려움을 통해 다가옵니다. 주님, 그 두려움 떨지 않고 그 두려움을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집중하며 갈 수 있는 보이지 않는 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그 들리는 소리를 우리 또한 충분히 누리며 그 소리를 주변에 전하는 진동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